안녕하세요, 한자입니다. 메이플스토리 20주년 4월 29일 당일입니다. 그래서 4월 29일에만 할 수 있는, 오늘 딱 하루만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하는 방법은요, 이렇게 20번째 봄의 꿈 퀘스트를 받으시면요, 선물 상자를 하나 얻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상자를 받으시고요. 상자를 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별알림이를 누르시고 20번째 봄의 꿈을 누르시면 이렇게 세 가지의 힌트가 나옵니다. 총 6가지인데 3가지가 나오거든요. 거기서 맞게 제가 공략을 드릴 테니까 그거에 맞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저는 태초에 존재했던 종족의 학자인데, 태초부터 존재했던 종족의 학자는 11주년 맵을 가는 겁니다. 보시면 11주년 맵은 여기죠. 11주년 맵으로 이동을 한 후에 학자 주황보석과 말을 걸고 만병통치약을 가져가야 돼요. 통치약을 주고 몬스터의 수인데 11입니다. 11을 하면 꿈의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가지를 완료했어요. 화면에 보이시는 공략의 방법입니다. 이런 식으로 가야 하는 맵, 대화하는 NPC, 필요한 아이템, 그리고 써야 하는 정답, 이렇게 총 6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해당 방법과 같이 3번을 진행하시고요. 다 얻었습니다. 다 얻고 나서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미션을 모두 완료한 뒤에 모멘트리 맵에 입장하셔서 사용하시기를 누르면 됩니다. 바로 밑에 모멘트리 맵으로 입장하시고요. 여기서 상자를 사용하시면 이렇게 세 가지 2000개씩 모두 받을 수 있고요. 월드당 한 번입니다. 계정당이 아니라 월드당이라서 월드당 키우시는 캐릭터들이 있다면 월드당으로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.